말씀대로 살아가는 제자. 오늘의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웅성웅성 와글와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참 좋아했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잘 들어야지. 나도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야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 모두 집을 지을 곳을 찾고 있었어요. 첫 번째 사람이 집 짓기 좋은 땅을 찾았어요. 바로 단단한 반석 위였어요. 반석은 넓고 튼튼한 돌이에요. 음, 이 땅은 돌로 되어 있어서 집을 지으면 튼튼하고 끄떡없겠어. 하지만 울퉁불퉁한 돌을 깎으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이 들 거야. 그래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게 좋겠어. 뚝딱뚝딱 영차영차. 이 첫 번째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며 돌을 다듬었어요. 울퉁불퉁 튀어나온 단단한 돌들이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다듬었어요. 짜잔! 첫 번째 사람이 튼튼한 반석 위에 멋진 집을 완성했어요. 두리번 두리번 두 번째 사람도 땅을 찾았어요. 드디어 마음에 드는 땅을 발견했는데 그곳은 모래로 덮인 땅이었어요. 여기가 좋겠군. 딱딱한 반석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훨씬 더 쉬울 거야. 모래가 부드러워서 땅도 잘 팔 수 있겠어. 뚝딱 뚝딱 영차 영차. 짜잔! 두 번째 사람의 집이 완성되었어요. 부드러운 모래 위에 지으니까 집이 금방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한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었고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뚝뚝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주룩주룩 비가 계속 내리자 물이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센, 거센 바람도 불었어요. 두 사람이 지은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없었어요. 튼튼한 반석이 집을 안전하게 받쳐주었기 때문이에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첫 번째 사람이 말했어요. 정말 다행이야. 반석 위에 집을 지었더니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없는걸. 바위를 다듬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반석 위에 집을 짓길 정말 잘했어. 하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많이 오고 물이 차오르자 힘없이 내려앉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거세게 불자 기우뚱 기우뚱 흔들리며 결국 와르르 무너져 내리고 말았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었던 두 번째 사람은 울면서 말했어요. 어, 내가 바보 같았어. 어리석었어. 집을 지을 때는 힘들어도 튼튼한 반석 위에 지었어야 했는데. 이렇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려주시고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두 사람 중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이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그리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란다. 예수님은 우리들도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세요. 서로 사랑하여라. 토닥토닥, 토닥토닥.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여라. 아멘, 아멘. 힘든 일이 있을 때도 기쁜 일이 있을 때도 쉬지 말고 기도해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여라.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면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흔들리지 않은 반석 위에 지어진 집처럼 어려운 일을 만나도 우리들은 모두 모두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아멘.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지혜롭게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랍니다. 축복해요. 함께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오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도 저희들 알았습니다. 이제부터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